아니 근데 야, 말 끊지 마.
근데 그게 네 말대로면은
내가 말하고 있었어. 왜 너의 지금 태도가 이렇게 당당한지 모르겠네.
네, 여러분 새벽 3시거든요. 여행을 가요. 어디 갈진 아직 안 정했고요. 일단 터미널에서 만난 다음에 정하기로 했거든요. 정말이에요. 씻어야 할까? 씻어야지. 머리를 안 감았으니까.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될까요? 너무 힘들어요. 가고 싶지 않아요. 아, 가고 싶지 않다라기보단 뭐랄까 피곤하고 웬 제가 지금 이렇게 살았냐. 편집하고 놀고 편집하고 놀고 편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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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멈추지 않고 편집을 하고서 이제 여행을 가는 거예요. 심지어 계획도 세우지 않고 내 잔고에 7만 원 있는데 여행을 하러 가는 거예요. 어제 내가 전화해가지고 너 목요일날 시간 돼? 목요일날 아무것도 없어. 금요일은? 금요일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그럼 목금 가자. 이러고 가는 거예요. 이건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소망 없는 불행이라는 책입니다. 아직 이만큼밖에 안 읽었고요. 서점에 가서 이 한국 관광 지도를 샀어요. 인스타에서 옛날에 유행했던 점 찍어서 어디 갈지 정하는 거 있죠? 오늘 그거 해서 갈 거예요. 숙소도 안 잡았고요. 다현이는 잔고에 2만 원 있어요. 대책이 없어요. 둘 다 ENFP고요. 터미널에서 5시까지 만나기로 했거든요. 제가 할 수 있겠죠? 넌 할 수 있어, 도연아. 정신 차려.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근데 지금 눈썹이 개망했죠? 이거 어떡하죠?
눈썹 밀면 돼.
안 되죠? 전 유튜버죠? 준비를 끝냈는데 여기에 모기가 물린 건가? 뭐가 부어올랐어요. 아무튼 준비는 전부 다 끝냈습니다. 짐도 지금 이렇게 짐도 쌌고요. 나왔습니다. 빠밤 빠바바바밤. 기대가 되네요. 어디 갈지 정하지도 않고 그냥 냅다 나온 이 여행이 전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아무도 없어요. 예! 택시가 왔어요. 지금 오셨어요. 한 명이 잡고 한 명이 던져야지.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하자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젠장. 눈 감고 할게요.
그래.
이게 어디야?
어씨.
젠장. 여기, 야, 문제가 있다.
이렇게 야, 보드마카네 이거 지울 수 있잖아.
안 보인다. 아, 지우자고 그래서? 이거 어디야?
야, 이거 묻혀서 해봐.
이거 왜?
하고 지워봐.
어딘 찾게? 안 보이는데. 양동면.
난감하네. 어떡해? 우리 어떡해? 여기가 어디야? 여기서 갈 수가 없어, 우리가. 여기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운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현이 저보다 한 살이 많은데도 운전면허도 없고, 네, 뭐 인생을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아니, 이거 뭐 내년에 뭐 하는지 보자.
난 운전면허 딸 거야.
야, 따고 싶어서 딸 수 있는 게 아니야, 그거.
난 딸 거야.
넌 못 따.
난 따고 싶으면 따.
그냥 어지러워.
징글징글 돌아가며 멈춰. 여기가 어디냐?
충청북도.
<laughs> 문경사제 옆이네. 야, 온천 있다. 2시간 43분이 걸리지만 괜찮아. 저희는 호남선으로 갑니다. 호남선 Let's go 따라봄 빠라밤. 사실 저희도 지금 저희가 정확히 어디 가는지 모르겠거든요. 일단 가서 정하려고요. 저희는 충주 공영버스 터미널 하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센트럴시티 맞지, 다현아?
너 센트럴 시티 뜻 몰라?
몰라.
센트럴 고속.
오.
시티. 시티 터미널. 시드니야.
진짜야?
어. 나 진짜 캐나다 이거 다 걸고.
알겠어. 방금 이렇게 예매를 했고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온천은 대체 어디 있다는 거죠?
너가 지금 얼마가 있다고? 18,800원. 그리고 내 거 합하면, 두 개 합하면 45,000원. 그리고 우리 아까 숙소가 얼마?
64,000.
아, 64,000원. 그러면 우리가 지금 17,000원이 부족하네? 괜찮아! 숙소가 지금 나는 급한 거 아니잖아, 우리.
남 객실 한 개 미안한데.
한 개? <laughs> 빨리 500개. 500개 그냥.
국민은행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나도 그럼 신한은행 들어가 봐야겠다. 와우, 빵원.
카카오페이 한번 들어가 봐.
토스 들어가.
나 카카오페이 38,550원.
3,850원이잖아. 나 토스에 1,408원. 토스에 1,408원 있어.
오, 일단 옮겨.
야, 올 그래, 올 그래. 그럼 우리 지금 이제 2만 원만 더 채우면 돼. 그럼 일단 오늘 잘 순 있어. 아하, 엄마 전화할까? 각자 5만 원씩만 빌리자, 어때?
2만 원.
너무 헤비해?
전화를 안 받아, 지금. 돈 빌려주세요. <laughs>
야, 우리 2분 뒤 거야. 2분 뒤 버스라고. 될 뻔했어요. 바로 출발하고요. 저희 도착했거든요. 충주에 도착했고요. 너무 춥다. 지금 대충 시간은 8시, 9시 그쯤인 것 같아요. 넌 안 추워?
추워.
아, 그렇구나. 나만 달달 떠는 게 아니었어. 그니까 엉덩이 차가워 뜨다. 여보세요? 엄마 혹시 충주가 어딘지 알아? 정확히 말하면 왔어. 원래 충주가 이렇게 추운 곳이야? 아, 콧물이 얼 것 같아. 콧물이 얼면 웃길 것 같다고 사진 찍어달라고? 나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오케이, 안 빌려줘도 돼. 아빠한테 빌릴게. 안녕.
감자튀김 껴서 먹어야 돼.
이렇게 저희가 어떻게 가야 되나요? 언제 이게 온지 알고 우리 거기서 기다리고. 여러분, 알아냈습니다. 이 동네는 원래 춥습니다. 차가 얼어있어요. 저거 어떻게 운전하시는 거지? 뭘 찍어주겠다는 거야? 우리 지금 갈 곳 없어 여기 이지라는 걸?
뭐야, 나.
초코를 시켰어요. 굉장히 따뜻해요. 기사님, 충주에 할 거 뭐 있어요?
네. 할 거요?
네.
활옥동굴도 여기 오시면 많이 가요.
동굴이요?
네.
와, 이거 언제 중2 때인가 우리?
중2.
중1이야? 엄청 말랐대 저.
반도 안 왔지 않아?
내가 몰라서 말했을 것 같아. 로비에 사람이 없고요.
아, 나 계속 고양이 소리가 들리길래 멀리.
쟤 다 패, 알아?
어머.
이번 연도 올해 대상은 스위트걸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너희들끼리 노르니까 좋아? 어머, 미안. 꽝 불고기 꽝으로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었네. 그리고 또 꽝. 또 고양이를 발견했어요. <laughs> 젠장. 꽝이. Good. 손들어. 죽고 싶어?
뭐야, 뭐야, 뭐야?
죽고 싶냐고. 너 죽고 싶어? 손 들어. 당장 간첩의 이름을 말해.
김도현.
빵! 죽어야지. 뭐 하는 거야?
죽었는데?
말하면 안 되지. 죽으라고. 하늘을 걷는다. 죽어. 저 먼저 들어가도 돼요? 왜요? 따뜻해. 따뜻하고 기분이 좋네요. 딱 힐링하러 온 느낌이에요. 입술이 퍼석퍼석 건조해졌지만 코끼임이 생겼지만 괜찮아요. 짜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였지 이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완전 귀여워. 그리고 <laughs> 각선미를 확 잡아줄 수 있다. 저희가 이거를 바로 이것인데요. 이거 뭐 같으세요, 여러분? 저희 5시에 낮잠 잤는데 지금 벌써 8시도 아니고 9시예요. 젠장. 개무서워. 나 맥주는 테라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다 먹었습니다. 배불러요. 와! 야, 씨! 들었어? 와, 앞에서 말 못하니까 뒤에서 궁시렁거리는 거 보여? 어머. 저렇게 책임감 없는 사람이랑 하면 안 돼. 어머.
어떻게 생각해?
너무 싫어. 내가 뭐 어떻게 했는데. 우리 그거다. 입 모양 하면 상대방 옆에서 소리 내기. 예.
우리 개 싸워보자.
오케이, 들어가자. 내가 먼저 좋아했는데 너가 나한테 걔를 좋아한다 얘기를 했잖아.
그거 그때 말했잖아. 지금 그거 지금.
너가 그냥 사귀어버렸잖아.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었는데.
아니, 사귄 게 내 잘못이 아니잖아. 우리가 서로 좋아해서 사귄 거지. 너한테 내가 허락을.
근데 재훈이가 지금 날 좋아한다잖아.
아니 근데 야, 말 끊지 마.
근데 그게 네 말대로면은
내가 말하고 있었잖아. 왜 너의 지금 태도가 이렇게 당당한지 모르겠네. 너가 내가
너도 내 친구잖아. 그럼 내 뜻을 존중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어떻게 <laughs> 네가 애초에 재훈이를 좋아했으면
난 재훈이한테 꼬리를 친 적이 없어. 그냥 내가 너희 둘이 사귀는데 내 감정을 들어.
아, 무슨 건덕지가 씨발.
내 감정을.
Period.
지금 몇 시죠, 다현씨?
5시 13분이요.
저희는 새벽 5시 13분에 잠에 듭니다. 한 게 없다고 느끼실 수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여유가 정말 오랜만이라 너무 힐링되는 여행이에요. 그 전까지 안 잤어 그러면?
아예 안 있죠.
아이고야. 아, 화장 존나 잘 먹었다 오늘.
안녕히 계세요. 아, 추워. 버스 탔습니다. 혜니 언니 만나러 가는데 바로 오자마자 또 이제 약속 잡는 레전드의 삶.
헐, 와코 유튜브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지. 그때 이후로 처음이니까.
저 오늘 충주 다녀왔대요.
춤추는 마녀 같다고?
충주 다녀왔대요.
아, <laughs> 와코소스 레시피는 여기에. 아, 우리 막 어디 찍히고 있는 거 아니야? 막 음성 녹음 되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어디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우리 그러면 안 되는데.
집중하는 그녀의.
혹시 와코님 아니세요?
안녕하세요.
안 보이나? 모르겠네.
아니, 아무튼 우리 잼예를 마저 해야 돼.
거기 완전 그래서 나 사진도 좀 그렇다.
너무 좋다. 어. 헐, 너무 좋아요, 와쿠씨.
괜찮죠?
네.
열심히 살고 있어요.
안녕, 와코야. 난 너가 정말 좋아. 앞으로 우리 자주 만나자.
잘 가.
바이. 아, 고마워. 어.
방금 영상을 올렸는데 반응이 좋아서 너무 행복해요. 자러 갈게요. <laughs> 너무 뜬금없나? 안녕.